뿌리가 많이 자랐네. 안녕하세요. Hi, hi guys. 오늘 스케줄하고 지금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다들 오늘 출근하고 아니면 뭐하고 계실라나? 날씨도 너무 좋은데. 어, 皆さん、久しぶりです。最近すごく暑くなって韓国はもうこうして涼しく服を着たりしますけど、多分日本はもっと暑いでしょう。それで夏休み、夏、夏休み、なんか、計、計画ありますか？日本で活動なかなか昔、あ昔のことになりましたけど、僕は本当に皆さんと近いうちに会いたいと思ってます。それで皆さんも僕を忘れずに僕を待っていてくれたら嬉しいです。팬 여러분들, 이곳저곳에 계시는 팬 여러분들 진짜 빨리 만나고 싶네요. 여러분들하고 뭐 무대 이렇게 제가 팬미팅을 하긴 했지만 저희가 앨범을 준비하고 있어요. 어, 음, 앨범을 준비하고 있는데 샤이니 앨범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되게 설레이는 마음으로 빨리 무대하는 그런 순간들이 더욱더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제가 머리 노란기가 계속 나와서 화이트 샴푸를 최근에 했는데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손톱이 앞, 몸이 안 좋은 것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서 보라색이 됐어. 이렇게 보라돌이처럼 보라색이 됐는데 어떡하면 좋을까요? 제가 다이어트 최근에 엄청 열심히 했었어서 좀 그걸 또 알아주시는, 저의 고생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요요, 와, 그 몇 번 맛있는 거 먹었다고 한 삼 킬로그램가 훅 찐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빼느라 고생했는데, 아, 진짜, 진짜 왜 이렇게 칼로리는 채우는 건 쉬운데 태우는 건 힘들까요? 이, 이 세상이 잘못 설계가 된 것 같아. 너무 잘못 설계됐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마라, 마라샹? 도코노 츠카테루노? Hi team, how are you? How are you guys? 저도 사랑해요. 오랜만에 이렇게 또 인스타 라이브로 찾아왔습니다. 모처럼 얼굴 상태가 이렇게 화장을 예쁘게 하고 있을 때, 머리를 예쁘게 했을 때 결국 오게 되네요. 왜냐면 저도 아이돌, 아이돌이니까요. 그리고 그런 팬분들의 질문이 많던데 저랑 의수형 뭐 해달라고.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된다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쿄모 다이스키 하야쿠 아이타이요. 잘생겼구먼. My idol. Yes. 전찬미 love you. 니혼니 기타라 나니 타베타이. You're so handsome. 날씨가 참 많이 좋아졌네요. 그래서 많이 따뜻해졌으니까 일교차 항상 조심하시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아, 그리고 염색 머리 스타일 어떻게 할까? 또 까맣게 하고 싶어요 진짜. 어, 이 변덕스러움. 그리고 앞머리를 기를지 자를지도 고민인데 지금 거의 기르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예쁘게 이렇게 웨이브 해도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다들 뭐하고 있나? 공부할 시간 아닌가? 학생이면? 그리고 아니면 그거 할 시간 아닌가? 으, 업무? 근무 시간? 하, 다 이뻐요. Your look is very good. Thank you. 회사야. 몰래 이렇게 저랑 이야기도 하고 이런 시간도 보내는 것도 좋죠. 와, 보통은 인스타 라이브에서 무슨 얘기를 많이 하나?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아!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꽁댕이 사진 올렸어요. 그 누끼 따가지고 좀 뒤늦게 <laughs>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조금 해봤어요. 그리고 저 애기 때 사진도 같이 해서 해봤어요. 그거 너무 신기하더라. 어떻게 딱 그 나 사람 자체만 이렇게 딱 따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냐. 제가 직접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이메시지로 누끼 따서 보내면 되게 재밌게 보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최근에 배워가지고 나름 제가 또 젊은 감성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Come Chile tour tour tour. I hope you I hope I want to concert. 저 진짜 빨리 투어하고 싶어요. 사실 샤이니로도 좋고 뭐 솔로 콘서트로도 좋고 저 기다렸었던 분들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진짜 이건 내가 어디 가서 한 번도 얘기한 적 없는데 사실 이제 그 팬데믹 때문에 제가 일정이 너무 많이 틀어진 거예요. 공연부터. 그래가지고 속상하지만 뭐 그렇게 일정이 많이 틀어졌는데 그래서 이 못다한 꿈을 다시 한번 이루기 위하여 다시 이제 시동을 확 걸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근데 아마 올해 공연도 많을 거고 내년 아마 내년이 되지 않을까요? 제 개인 공연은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빠른 시일 내에 최대한 빨리 하고 싶은데 이게 또 어, 어느 정도 이제 조급하게 한다기보다 좀 맞는 시기에 잘 준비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힘써주면 빨리 나올 수도 있고요. 국내 투어도 원해요. 국내 투어도 너무 재밌겠다. 투어도 좋고 국내에서 콘서트 하는 게 사실 내 나라에서 콘서트를 한다는 건 되게 감회가 새롭, 새롭다고 해야 될까? 그 마음가짐이 달라요. 뭔가 스케일이 더 큰 공연장 아니면 어딘가는 뭐 처음으로 가보는 공연장, 여러 공연장마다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제 그, 그게 제일 좋아요. 그 한국에서 이제 공연하거나 이럴 때 그 피가 끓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기분이에요. 그런 게 또 있어. 그래서 되게 열심히 하게 되고 해외에 가면 약간 내가 어, 나는 해외에서 온 뭔가 아티스트다 이런 또 마음가짐으로 하는 그런 게 있고 뭐가 됐든 다 좋아요. 저는 지금 뭐 공연이나 여러분들 만나는 거 굉장히 굉장히 굶주려 있는 상태이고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시간이 참 빠르다, 그쵸? 또 금방 우리가 만나는 순간들도 올 거고 그럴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무튼 나는 이만 가볼게요. 또 기회 되면 놀러 올게요. 즐거웠어요. 안녕. 아, 이거지?